평생 촬영을 해오며 한 번도 웃는 것 때문에 엔지를 내본 적이 없다던 배우 류준열.
자기는 살면서 한 번도 웃어서 엔지 내본 적이 없다고 호언장담을
<laughs> 근데 제일 제일 많이 났어.
아, 진짜로 top three 안에 들죠, 제가.
하다가 제일 많이 웃.
심지어 웃다가 엔지를 내버리면 벌금을 매기는 등 내기까지 했다는 더 에이트 쇼 배우들. 그만큼 촬영장 분위기가 좋았다고 하는데,
웃는 사람이 먹을 거 사고 그러셨잖아요, 배우들끼리.
아, 맞아요. 그 벌금
맞아요.
예, 예.
매기고.
벌금 내기 하고.
뭐 너무 아쉽네요. 이걸 설명을 다 드릴 수가 없어서. 근데 많이 웃으면서 촬영했습니다.
여러분들 많이 웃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네, 네.
오늘은 이처럼 넷플릭스 비영어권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 더 에이트 쇼 재밌는 엔지 장면이나 애드립 비하인드까지 가져왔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엔지 장면입니다. 더 에이트 쇼 최고의 명장면이었죠.
또 하나 주문해도 되겠습니까?
오, 뭔가 보여줘야 하는 순간이 오면 확실히 보여주는 모습마저.
우리의 우원박, 아니 박정민이 장기자랑 타임에서 리코더를 부는 장면. 이 부분은 정말 배째지는 줄 알았습니다. 이 정도면 박정민 상 하나 줘라 진짜. 여하튼 이 장면 촬영하면서 굉장히 많은 엔지가 있었다고 하는데, 심지어 리코더를 주문하는 과정부터 촬영이 쉽지 않았다고 하죠.
저 리코더 하나 주문해도 되겠습니까?
그렇게 어찌어찌 시작된 촬영. 촬영하는 박정민을 제외한 대부분은 웃음을 참느라 정신이 없었다고 합니다.
너무 울어가지고.
사실 이 장면은 박정민이 아무거나 막 누른 게 아니라 유퀴즈에 나왔던 남영주 연주자에게 실제로 연주를 배워 촬영했다고 하죠.
음.
직접 배웠죠.
그 군악대에서 왕벌의 비행을 리코더로 불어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한 그분께 사사받은, 제가 막 하는 어떤 뭐 동작들이나 이런 것도 다 선생님
맞아, 맞아. 그분은
네.
아이디어예요.
근데 정말 놀라웠던 게 연습을 정말 많이 해가지고.
맞아, 맞아요. 전혀 못 불었었는데 나중에 똑같이 부는 거 보고 되게 깜짝 놀랐어요.
음.
그럼 다음 엔지 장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장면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에서 팔 층 중 어느 층을 화장실로 할지 사람들이 투표를 하는 부분인데요.
당신의 화장실에 투표하세요.
일 층님부터 하시죠.
사실 이것도 박정민 배우와 관련된 엔지 장면인데 과연 어떤 엔지가 났을까요?
아, 진짜. 고생이 많아요.
저 스태프들이 들고 있는 반사판을 보고 누군가 도전 골든벨이라고 말하는 바람에 계속해서 그 생각이 나 웃음을 못 참았다고 하는데, 결국 한 바퀴를 달리며 웃음을 삭히는 박정민.
화이팅!
그 다음 엔지 장면입니다. 바로 장기자랑에서의 격파 장면이죠. 한 장을 남기고 다 깨야 하는 육 층의 송판 격파. 과연 어떤 엔지가 났을까요?
예상보다 별로 안 깨지는 바람에 엔지가 났고 다음 장면에서는 완벽하게 성공했다고 합니다. 그 이후 이어진 이 층의 발차기, 여기까진 좋았는데 이주영 배우도 박해준과 똑같은 엔지를 내버립니다. 결국 더 쉽게 깰 수 있도록 송판을 작업했고 그렇게 송판을 살짝만 대버려도 깨져버립니다. 다음 엔지 장면은 더 에이트 쇼 촬영 중 엄청 웃음이 터졌던 장면이라고 하죠. 결국 방 바꾸기에 실패하며 마지막 쇼를 준비하는 일 층. 처음에는 뭔 갑자기 외줄타기를 하지 했더니 이렇게라도 높은 곳에 올라가 보고 싶었던 일 층의 마음을 보여주려 했던 것이 아닐까 하고요. 그렇게 폭주한 일 층이 죽을 위기에 처하고 육 층 박정민 배우가 심폐소생술을 하는 장면. 이 장면에서도 굉장히 많은 엔지가 있었다고 합니다.
팔도 조금 많이 아프다며, 뒤로 묶여 있는 게.
저 장면도 꽤 오래 찍었죠.
음.
아, 근데 갑자기 생각나서 정민이의 심폐소생술 때문에 우리가 다 쓰러졌잖아.
<laughs>
Twerking?
<laughs> 심폐소생술을 굉장히 야릇하게 해가지고 아,
Twerking을 하더라고요.
다음은 더 에이트 쇼 애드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게임의 벌칙으로 전기 충격기를 맞기로 한 상황.
소리만 요란하고 그렇다고 막 생명에 위협이 된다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.
맞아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?
사실 이 장면은 박해준 배우가 장난으로 전기 충격기를 눌렀는데 다들 너무 놀라는 부분이 장면에 찍혀 그대로 드라마에 사용되었다고 합니다.
그냥 이 장면만 참 찍을 때 생각이 나는데 해준 씨가 장난으로 한번 쭉 눌렀는데 진짜 다 놀랬잖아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짠!
<laughs> 저거, 저거, 저거. 저 애드립인데.
어, 맞아, 맞아.
어, 저기 진짜 재밌더라고.
응.
어.
네.
깜짝 놀랐어.
그 장면이 그대로 들어갔어.
어, 어.
네, 맞아. 진짜 놀라는.
너무 깜짝 놀랐어요.
다음 애드립 장면입니다. 이 층과 삼 층이 게임 때문에 항복할 때까지 서로 뺨을 때려야 하는 상황. 이때 이 층의 엄청난 파워로 인해 삼 층이 그네까지 밀려나며 그네를 타는 것처럼 보이는 부분은 류준열의 애드립이었다고 하죠.
심지어 삼 층의 씨씨티비를 부수는 장면은 원래 대본에선 삼 층만 부수는 거였는데 워낙 씨씨티비가 너무 많다 보니 이 층도 급하게 부수는 걸로 현장에서 급히 바꾸었다고 합니다.
대본에는 진수만 씨씨티비를 다 부시는 거였는데 씨씨티비가 너무
맞아요. 맞아요.
어.
많아가지고 그래서 어 저기
혼자 다 할 수가 없어.
깨다가 지쳐.
그럼 같이 좀 부시자라고 해서 현장에서 만들어낸.
혼자 하기엔 너무 많아.
오늘은 더 에이트 쇼 재미있는 엔지 장면이나 애드립까지 알아봤습니다. 혹시 더 에이트 쇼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저의 리뷰 영상 댓글 링크 참고 부탁드리며 저는 마지막으로 재밌었던 엔지 메이킹 하나 더 보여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매드무비였습니다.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.
아, 내가 어떻게 했는데? 나 어떻게 했어?